가족들이 면 요리를 너무 좋아해요. 짬뽕이라든가 칼국수라든가 수제비 이런 거를 너무 좋아해서 제가 해물을 사서 이렇게 손질해 갖고 하니까 번거롭더라고요. 근데 마트에 가면은 냉동 해물이 손질 다 돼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넣고 해주니까 너무 푸짐하고 시원하고 맛있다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해물을 이렇게 손질이 다 돼 있지만 또 요리를 했을 때 칼국수에서 비린 맛이 나면은 가족들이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소주를 물에다가 이렇게 한 컵 부어주세요. 그리고 해물을 한번 헹궈주세요. 깨끗해서 손질 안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한번 헹궈서 받쳐주면은 해물의 그 비린 맛을 소주가 잡아줘 가지고 아주 요리를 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냉동 해물 2팩입니다. 이게 또 남편이 또 해물이 조금 들어가면은 먹자 게 없다고 먹을 게 없다고 하도 그래서 저는 해물을 좀 넉넉히 넣습니다. 애호박을 채를 썰어주세요. 그렇게 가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약간 도톰하게 채를 썰어도 됩니다. 채 썰기가 불편하시면 채칼로 활용하셔도 됩니다. 당근을 넣으면은 또 색감이 또 시각적으로 너무 이쁘잖아요. 당근이 없으시면 안 넣어도 되고 많이 넣으실 필요 없이 조금만 이렇게 넣어도 됩니다. 양파는 4분의 1쪽입니다. 대파도 반 뿌리 그냥 이렇게 송송 썰어주세요. 매운 거 싫어하시면 청양고추를 안 넣어도 됩니다. 근데 저희는 칼칼한 거를 좋아해서 청양고추 2개를 넣습니다. 육수를 이제 만들려면은 손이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번거로우실 경우에는 육수팩이죠. 그거를 2개를 넣고 다시마를 넣고 끓이세요. 그러면은 나중에 다 끓은 다음에 건져내면 간단합니다. 저도 가끔 육수를 미처 못 낼 때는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호박을 넣고요.
당근도 넣고 양파도 넣고 풋고추까지 넣겠습니다. 육수가 조금 적을 것 같아서 육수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 저는 육수를 끓여 가지고 김치 냉장고에다 넣고 요리할 때 이렇게 덜어서 쓰거든요. 칼국수 면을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칼국수 면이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좀 털어야 되거든요. 옛날에는 밀가루로 반죽을 해가지고 다 밀어가지고 칼로 썰어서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면이 잘 나와요. 물이 팔팔 끓을 때 굵은 소금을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러면 면에 간도 배기고 더 면이 맛있습니다. 3인분입니다. 면을 넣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저어주세요. 그렇지 않고 그냥 놔두면 서로 면끼리 달라붙어 가지고 떡질 수가 있거든요. 면은 따로 이렇게 삶아 가지고 넣으면은 국물도 깔끔하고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면은 이따가 한번 거기다 넣어야 되기 때문에 완벽하게 삶지 않아도 됩니다. 3분의 2 정도만 익은 다음에 됐습니다. 이 정도 3분의 2 정도 익었을 때 끄고 찬물에다 한번 헹궈 오겠습니다. 면이 탱글탱글하게 아주 쫀득쫀득하니 맛있습니다. 야채 넣은 국물이 이렇게 팔팔 끓을 때 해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한 스푼 넣고요. 천일염입니다. 볶은 소금 티스푼으로 하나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끓기 시작할 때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아까 제가 3분의 2 정도만 면을 삶았거든요. 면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국물에다가 생면을 바로 넣으면은 밀가루가 퍼져가지고 텁텁해서 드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일부 삶아가지고 텁텁한 거를 한번 찬물로 헹궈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지락을 넣겠습니다. 파도 이렇게 넣고요. 다시다를 한 스푼인데 조금만 일단 넣어보고 간을 보겠습니다. 여보 간 봐봐. 시원하니 맛있는데? 싱거워 안 싱거워? 조금 약간 싱거워?
약간 싱거워.
약간 싱겁다 그럽니다. 그러면은 조금만. 간은 각 집안의 식성이 다르니까 이렇게 드시면서 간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바지락이 벌어지면은 다 익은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후추를 넣어주면 됩니다.
간을 한번 다시 봐봐요. 어때? 시원해? 어때? 입맛에 맞아?
아, 시원해. 무지하게 시원해.
<laughs> 진짜 맛있네. 아유, 바지락이 이렇게 벌어졌지요? 이 정도 벌어지면은 다 된 겁니다. 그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해물을 넣고 시원하고 칼칼한 칼국수를 한번 만들어서 드세요.